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리입니다. 오늘은 뉴저지 K타운에 한식을 잔뜩 픽업하러 가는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저 멀리 맨해튼의 스카이라인이 보이네요. 지금 뉴저지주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레스토랑에서 픽업과 delivery만 가능한 상황입니다. 근데 K타운이 제가 있는 곳과 멀어요. 한 차로 오십 분? 그래서 저는 직접 픽업을 하기 위해 포트리로 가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포트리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보이는 한국어 간판에 정말 많이 반가웠어요. 제일 먼저 간 곳은 어, Soup Dumpling Plus란 곳인데 전 두 가지 메뉴를 픽업했어요.
Oh, those look like soup dumplings.
Dumpling 안에 육즙이 가득했고요. 후추 맛이 나서 더 깔끔했어요. 정말 맛있게 먹었던 식사입니다. 두 번째로 간 곳은 부산국밥이고요. 제가 부산 출신이라 정말 많이 기대를 했어요. 전화하고 이십 분 뒤에 픽업을 했고요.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는 거를 볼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사랑하는 떡볶이를 픽업하러 분식나라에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뉴저지의 K타운인데요. 한글 간판도 많고 한국 음식점도 많아서 저는 가까이 살았다면 매일매일 왔을 것 같아요. 분식나라에 도착해서 가게 내부를 한번 찍어봤어요. 정말 한국스럽죠? 집에 와서 밑반찬 정리를 하고 있어요. 김치를 봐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특히 부산국밥의 깍두기랑 배추김치는 정말 맛이 있었어요. 부산국밥집은 의외로 감자탕 맛집이었어요. 감자탕이 정말 매콤하고 깔끔해서 계속 계속 먹고 싶은 맛이었어요. 다음으로는 제가 먹었던 순대국밥입니다.
That smells good.
전 여기가 미국이고 하니까 좋은 순대를 구하기 힘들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 분식집에서 파는 비닐 순대가 아니라 생각보다 괜찮은 순대가 들어있었어요.
It's pretty good. Mm.
Do it for the gram.
마지막으로 분식나라에서 픽업했던 떡볶이들입니다. 치즈 떡볶이는 크게 맵지 않았어요. 어, 그리고 궁중 떡볶이는 불고기가 많아서 일단 그 점은 되게 좋았고요. 둘 다 평균 이상의 맛이었고 미국에서는 이 정도의 맛도 귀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Yuri and Paul made food. You gotta come inside.